그죠? 허경영의 불가사의를 보고 깨달아라. 불가사의. 불가사의는 뭐예요? 인간의 과학기술로 확인할 수가 없고 인간의 마음으로 접근할 수가 없는 세계. 어떤 인간도 그 마음으로 접근할 수도 없고 인간의 행위로는 증명할 수가 없는 것. 이게 불가사의. 천사. 불가사의 맞아 맞아요? 내가 미국하고 인터뷰하고 있죠? 내 머리에서 나오고 있죠? 이게 전부 천사야. 천사가 여러분 카메라에 찍힌 거야. 카메라에 찍혀 안 찍혀? 증명이 되는 거예요. 증명이. 그런데 여기서 예언, 12통, 치유, 수명연장, 축복, 완전 천사와 천사 다른 거 이런 거 보면 여러분들이 이게 불가사의 이렇게 많은 걸 눈으로 보여주는 사람을 봤나? 봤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비행기 접시를 보여줘. 그럼 여러분들이 비행기 접시를 볼 때는 입에서 졸도를 해가지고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못할 거예요. 지금 비행기 접시 착륙장을 만들고 있어. 저게 다른 나라에도 있는지 몰라도 우리나라에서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이 black neutrino 같은 암흑 중성 미립자. 여러분들은 과학적으로 암흑 중성 미립자, 암흑 물질이라고 그러지만 나는 모든 물질을 암흑 중성 미립자로 만들 수 있죠. 그냥 에너지 들어가라고 하면 지구 전체가 암흑 중성 미립자로 바뀌어요. 그래 안 그래? 이렇게 자꾸 그냥 암흑 물질로 그걸 남한테도 그 능력을 몰아줘. 축복받은 자들이 물질 보고 들어가라 들어가 버려. 그런데 내가 가짜예요? 어떤 종교단체가 이런 강의를 하는 사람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있을 수도 없어. 그럼 내가 여기 와 있는 내가 이 우주 땅덩어리 지구 말고 모든 별들의 소유권자예요. 하도 내가 누군지를 몰라서 허경영의 불가사의를 보고, 불가사의가 아니고 불가사의를 보고 깨달아라. 그죠? 허경영의 불가사의를 보고 깨달아라. 불가사의. 불가사의는 뭐예요? 인간의 과학기술로 확인할 수가 없고 인간의 마음으로 접근할 수가 없는 세계.
어떤 인간도 그 마음으로 접근할 수도 없고 인간의 행위로는 증명할 수가 없는 거, 이게 불가사의야. 여러분들은 옛날에는 애 낳는 것만 해도 불가사의예요. 그러니까 항상 무릎 져놓고 빌고 절에 가서 빌고 교회 가서 빌 때 그 사람들은 불가사의에 대한 신비감이 있는 거야. 근데 지금 과학을 알고 있는 젊은이들은 가서 비나? 안 빌어요. 그거는 정자 난자 붙여가지고 인공수정해도 되고 그거 그냥 나온 거야. 그거 다 알아 몰라? 대충 알아 몰라? 아니까 신에 대한 경외심이나 두려움이나 뭐 존경심이나 있다고 있을까? 없어진 세상이야. 이걸 우리는 말세라고 해요. 신에 대한 것도 그래요. 여러분들은 옛날에는 애 낳는 것만 해도 불가사의예요. 근데 지금 불가사의로 보이나? 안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칠성각에 가서 산신 우리 애 점지해달라 저쪽 가서 이런 걸 이제는 아주 우습게 알아. <laughs> 그죠? 뭐 인공수정에서도 임신하고 하는데 그까지 뭐 신이 뭐 애를 주냐 이러고 전부 이제 안 믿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신앙이 사라지는 시대. 그죠? 그러니까 그 신앙이 사라지는 시대를 뭐라고 그래요?
신이님은 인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강림하셨고 이를 알지 못하는 인간들의 만행으로 인해 지금 큰 고초를 겪고 계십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대동단결하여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앞으로 다가오는 기쁨의 날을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지난 1444회 토요 강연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연 전에 신임의 공지 말씀이 몇 편 되는데 그것을 미디어에서 띄우면 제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이님의 당부사, 신인은 재판 과정에서 반드시 공갈수계인 정성훈을 증인으로 세워서 그동안 정성은 등 세력이 하늘궁 이권을 찬탈하기 위해 신인을 협박했던 과정 및 정성은 등 세력이 신인을 공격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증거를 조작하고 진술을 왜곡했는지를 낱낱이 밝힐 예정입니다. 두 번째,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향후 재판이 완전히 종결이 될 때까지 고소인들에게 접촉하거나 고소인들을 회유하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합니다. 이번에 신이 구속된 결정적인 사유는 증거인멸인데 신인은 단 한 번도 고소인들에게 접촉하거나 고소인들을 회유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지자들이 자발적으로 신인의 억울함을 풀어주겠다는 선의 마음으로 고소인들에게 접촉하는 경우가 많았던 것으로 확인됨. 지지자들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되나 앞으로는 다시는 고소인들에게 이 사건과 관련하여 연락하거나 고소인들을 회유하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함. 신인의 억울함은 재판 과정에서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하나하나 밝혀나갈 예정이고 지금까지 확보한 자료만으로도 충분히 억울함을 풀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신인은 재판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고소인들에게 일체 접촉을 하지 않을 예정이며 오히려 신인을 위해서 고소인들에게 접촉하는 것이 신인의 억울함을 푸는 데는 독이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2025년 6월 21일 신인 허병영. 네, 이어지는 말씀. 2000년 전 빌라도가 재판 없이 나를 십자가에 처형했듯이 내가 새 예루살렘을 육적으로는 하늘궁이 준비되었으나 영적으로 준비를 마무리하기 위해 2000년 전 빌라도가 이 땅에 와서 마지막 시험을 함으로써 내가 드디어 이 세상에 온전히 나타나게 된다. 그러므로 이 과정은 순순히 지켜보기만 하면 되지 수사기관이나 검찰, 법원을 감정적으로 보면 안 된다.
신인은 시험을 끝내고 곧 하늘궁으로 돌아가고 그래야만 세상 사람 80억 명은 머지않아 내가 세상에 돌아왔음을 알게 될 것이다. 이 모든 것은 백궁천국의 일정임을 깨닫고 인간을 원망치 말고 모든 회원은 겸허하게 이 과정을 감정을 버리고 흔들림 없이 인내하며 자중하며 다시 만날 그날을 기다리도록 하라. 2025년 6월 21일 신인 허병영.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신인이 이 수사가 진행된 이후부터 항상 반복적으로 강조해서 지지자에게 얘기했듯이 고소인들에게 전화, 문자 등을 금지하고 고소인들 접촉도 일절 하지 마라. 신인은 백궁에서 정한 대로 순리대로 가고 있으니 신인에 대해서 안타깝고 억울한 마음에 고소인들에게 전화, 문자 등 접촉하는 것은 오히려 신인에게 불리하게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기 바란다. 2025년 6월 21일 신인 허병영. 신인의 억울함이 곧 풀릴 테니 걱정하지 마라. 백궁에서 정해진 대로 훈련하는 과정이니 신인은 정해진 순리대로 가고 있다. 상심할 필요 없이 태연하고 당당하게 평소와 같이 하면 된다. 신인은 백궁에서 정한 대로 하나하나 대응해 나갈 예정이니 상심하지 말고 혹여나 고소인들에게 접촉해서 항의하거나 고소 취소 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아니 된다. 조만간 모든 사실관계는 다 밝혀질 테니 조급해하지 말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고소인들에게 절대 접촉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2025년 6월 21일 신인 허병영.
조금 내리세요. 네. 이어지는 주님의 말씀 전합니다. 꾸준하게 정회원 가입운동을 실천하여 높은 레벨을 받도록 하라. 하늘궁과 광천수를 빼앗으려는 공갈 집단이 내가 구속되니까 온갖 회유를 하겠지만 머지않아 그들은 실체가 드러날 것이니 조금도 흔들리지 말라. 백궁에서 하는 일이다. 경찰과 언론을 교묘하게 이용하여 유명 인사들이 돈을 뜯어내는 공갈 고소 사주 집단이 날로 활개를 치고 있다. 손흥민 축구 선수도 이선균 배우도 그런 공갈 세력이 유명 인사라는 것을 이용하여 경찰과 언론을 이용해 협박했으나 그 공갈 세력은 모두 구속되었다. 분당의 어떤 신부님도 20여 명으로부터 성추행 고소받았으나 나중에 공갈 사주 세력이 구속되고 풀려났다. 하늘궁은 3년 전부터 10여 명이 하늘궁을 뺏기 위해 횡령, 사기, 선거법 위반, 식품법 위반으로 나를 고소하였으나 돈을 주지 않자 성추행으로 집단 고소를 하자고 모의하는 과정이 다 녹음되어 있고 증거가 명백하여 머지않아 이들의 실체가 밝혀질 것이다. 똑같은 혐의로 양주경찰서에 공갈 협박 세력에 고소한 것은 모두 무혐의가 되었는데 북부경찰청은 나를 구속하고 수사팀장이 고소 사주 세력과 연관이 있어 처음부터 수사관이 교체되자 감정적으로 나를 조사도 하지 않고 사전 구속하였다. 이것은 백궁에서 이유가 있어서 일어난 일이라는 걸 잊지 말라. 증거인멸 때문에 구속됐다니 거짓이다. 내가 아무 잘못도 없는데 증거를 왜 인멸하나?
요거 좀 잡, 요거 잡고 있어. 요거 잡.
이럴수록 더욱더 본관 건립을 위해 전 회원 천사들은 단결하여 건축, 축복, 명패, 정회원 가입 등으로 이 시험을 이겨야 한다.
속히 만날 날이 올 것이니 항상 밝은 모습으로 활기찬 하늘궁을 만들어주기 바란다. 2025년 6월 21일 신인 허경영. 이어서 계속해서 영상 기타 신인의 관계들을 모시겠습니다. 이어주겠습니다.
오늘이 몇이에요?